보통 유튜버는 구글 애드센스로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렇게 애드센스를 통해 외화로 받게 되더라도 반드시 부가가치세를 신고하셔야 가산세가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7시 사업 늬우스 한슬기입니다. 요즘엔 연예인 못지않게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에게도 소득이 발생함에 따라 크리에이터에 대한 세금 문제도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고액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가 세금을 체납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구독자 수는 물론이고 채널의 존폐 여부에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언제 어떤 세금을 신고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버는 소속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유형과 신고 방법이 크게 달라지는데요. 소속사가 있는 경우 크리에이터가 소속사로부터 수익을 지급받는 일종의 프리랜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속사가 3.3%의 세율로 원천 징수를 한 후 수익을 지급받게 되기 때문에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소속사가 없는 경우 사업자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사업자는 크게 간이과세자와 일반 과세자로 나뉩니다. 사업자 등록을 한 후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 둘 다 신고해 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유튜버는 구글 애드센스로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렇게 애드센스를 통해 외화로 받게 되더라도 반드시 부가가치세를 신고하셔야 가산세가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일반 과세자는 총 2회, 매년 1월과 7월, 해당 월의 25일까지 부가가치세를 신고해야 하며 간이과세자의 경우 총 1회, 매년 1월 25일까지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줘야 합니다. 또한 개인 사업자로 진행하시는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종합소득세 납부도 잊지 않으셔야 하는데요. 개인 사업자는 종합소득세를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유튜브 운영 수익을 전부 종합소득세로 신고하셔야 하며 이는 소득이 발생한 다음 해 5월 31일까지 신고하시면 됩니다. 작가나 PD, 카메라 감독 등 직원을 고용하신 경우에는 매월 10일 반드시 인건비로 원천세 신고도 해주셔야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잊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세금 신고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탈세로 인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신고를 하시는 것이 절세의 지름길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사업노트 등의 앱이나 전문 세무사를 통해 신고할 경우 철저한 세금 관리를 통해 절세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유튜버 세금 신고에 대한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7시 사업뉴스에서는 매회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도움이 되는 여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